벌써 유럽에서 일곱 번째 나라를 가보는데 플릭스버스를 처음 타봤다. 부다페스트에서 슬로바키아의 수도인 브라티슬라바로 당일치기 여행을 가기로 했다. 오랜만에 버스를 타고 국경을 넘었는데 역시 난 비행기보다는 버스 타고 국경 넘는 게 더 좋다. 도착을 하니 무슨 지하주차장 같은 곳에서 내려줘서 당황했지만 무사히 잘 지상으로 나왔다. 나는 슬로바키아 하면 한적하고 평화로우면서 전형적인 동유럽의 풍경을 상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빌딩 숲이라 처음엔 당황을 했다. 하지만 확실히 구시가지 쪽으로 가니 내가 상상하던 풍경이 슬슬 나왔다. 색감이 정말 특이했던 파란 성당도 보고 마치 파란 성당이랑 파스텔 세트처럼 핑크색이었던 프리메이트 궁전도 구경했다. 확실히 관광지가 아닌 나라라 그런가 정말 평화로운 분위기였다. 추밀 동상과 나폴레옹 동상도 본 뒤 성 마르틴 대성당으로 향했는데 역시 대성당은 꼭 안에도 들어가 줘야 그 웅장함을 배로 느낄 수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 도시의 가장 랜드마크인 브라티슬라바 성을 가려 하는데 저 멀리서 보이는 게 벌써부터 등산이 눈에 그려진다. 역시 예상한 대로 꽤 힘든 등산이었고 마지막 도착할 때 보이는 문이 마치 천국으로 가는 문같이 보였다. 성 앞에서 사진도 찍고 정원을 구경하러 갔는데 사람이 없어서 계단에 앉아서 한참 동안 정원을 보며 멍 때리고 쉬다 왔다. 그리고 천천히 하산한 뒤 그리살코비흐 궁전도 보고 바람이 안 불어 국기 찍기는 실패했다. 그리고 베트남 음식점에 가서 점저로 엄마랑 영상통화를 하며 볶음밥도 먹었다. 네 시쯤이라 그런가 사람도 없어서 한적했고 양도 정말 많아서 얼려뒀다 내일 공항 가기 전 먹으려고 포장도 해왔다. 그리고 쇼핑몰에 가서 기념품 좀 사려 했는데 정말 마땅한 게 없었다. 이 초밥 양말은 특이하긴 했지만 너무 노쓸모라 사진 않았다. 그리고 버스를 타러 갔는데 이 층 버스길래 얼마나 사람이 많길래 하고 걱정했지만 빈자리가 훨씬 더 많아서 아주 편하게 타고 왔다. 창밖으로는 노을이 지고 있었는데 역시 노을은 어디서 봐도 정말 예쁜 것 같다. 사실 이날 내 세컨폰을 자물쇠도 없는 호스텔에 놓고 와서 하루 종일 정말 마음이 불편했다. 누가 안 훔쳐가기를 계속 기도했었는데 떨리는 마음으로 호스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다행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정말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고 그저 말로 표현할 수 없다.